매장이나 세미나실 그리고 다양한 공용시설 쪽에 수준이 높은 프로급의 스마트 조명을 활용하는 방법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아, 그 방법은 필립스 위즈라고 하는 브릿지 박스를 이용해서 저희 에스알테크의 다양한 정전압 디씨 이십사 볼트 방식의 스마트 조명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어, 최근에 학교에 있는 세미나실에 이 시스템을 도입을 했더니 세팅도 너무나 쉽고 가성비 있게 효율적인 구축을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당연히 삼색 변환이 되니까 인테리어 설계 단계에 어떤 색온도를 정해야 될지 그런 고민을 전혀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조도가 너무 밝을까봐 걱정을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색온도 제어와 디밍 제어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스마트싱스나 구글 등과 연동을 해서 편리하게 허브도 필요 없이 직접 연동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방법들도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사업자분들이나 엘이디 조명 분야 쪽으로 판매하시거나 공사해 주시는, 시공하시는 분들 또한 이 아이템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 이런 정전압 방식의 조명이 아니라 컨버터와 조명이 하나씩 연결되어 있는 정전류형 컨버터를 쓴 일체형 제품 경우에는 전기공사는 상당히 쉽습니다. 그렇지만 고장률이 높아지면서 기기를 등록하는 과정이 너무 힘듭니다. 우리가 단순히 껐다 켰다 하는 조명이 아니기 때문에 해당 기기들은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인터넷 통신과 연동하는 그런 작업들이 있는데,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다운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다운라이트 제품 하나당 기기가 통신이 따로 되기 때문에 등록을 하게 되면 등록하는 과정도 힘들 것이며 자동화 설정하는 부분들도 힘들 것입니다. 엘이디 컨버터 수량이 많기 때문에 고장이 발생할 확률도 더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전압 방식이 전선 배선하는 방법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한번 공사를 해놓고 문제가 없는지를 점검한 뒤에 마무리를 짓게 되면 그 고장이 발생할 수 있는 확률은 확실히 떨어지기 때문에, 어, 이런 정전압 방식의 조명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어, 당연히 가격도 저렴해집니다. 왜냐하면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제품은 조명과 컨버터가 개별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제품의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어, 정전압 방식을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용량이 높은 컨버터 하나, 그리고 백팔십 와트급의 엘이디 컨트롤러 하나만 준비를 하시면 이 조명을 하나만 연결하는 게 아니라 정전압 방식에 의해서 조명을 열 개, 스무 개까지 등록이 가능한 게 가성비 있게 구축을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기기가 이 컨트롤러 하나만 스마트폰에 등록을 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페어링하는 과정도 상당히 쉽고, 그리고 팝콘 현상이라는 것도 발생하지 않습니다. 요즘에 문의 전화가 많이 옵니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조명을 계속 판매를 하고 있는데 조명이 켜지고 꺼지는 속도가 다르다라고 이제 문의가 들어옵니다. 어, 그 이유는 각 개별로 엘이디 컨버터가 통신 역할을 개별로 다 하기 때문에 뭐 리모컨을 가지고 제어를 하든지 아니면 스마트폰으로 제어하든지 그렇게 했을 경우에는 어떤 건 빨리 켜지고 어떤 건 늦게 켜지고 어떤 거는 색온도가 빨리 바뀌고 어떤 거는 늦게 바뀌고 이런 문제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스마트 조명을 멋지게 구축을 해 놓더라도 켤 때 막 바바바박 다르게 이렇게 켜지기 때문에 조금 보기가 싫은 문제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전압 방식을 이용할 경우에 다수로 이렇게 사용하게 되면 이 컨트롤 하나가 켜는 신호를 동시에 주기 때문에 상당히 꺼지고 켜지는 부분이 자연스럽고 깔끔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추천을 드린다면 매장이라든지 아니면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다운라이트 조명이 많이 들어가는 장소, 뭐 이런 쪽으로, 어, 이런 정전압 방식으로 설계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어, 이런 다운라이트 제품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정전압 방식의 조명들을 저희는 많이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스마트 쪽으로 가성비 있게 활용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정전압 방식으로 설계하는 라인 조명, 마그네틱 조명, 간접 조명 그런 배선 방식과 동일한 개념이기 때문에 회로 배선에 대한 복잡한 부분도 이런 정전압 방식을 사용하면 해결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리모컨이나 아니면 융 스위치, 르그랑 스위치 등을 이용해서 리모컨으로도 쉽게 제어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방식으로 스마트 조명 시스템을 도입하시면 상당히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해당 제품들을 세트로 구매하시게 될 경우에는 더욱더 좋은 금액대로 저희가 제품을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배선을 실제로 하는 과정을 보여드리면서 또 어떤 부분의 장점이 있는지 추가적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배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핵심인 필립스 위즈 브릿지 박스 제품을 이렇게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사실 배선 방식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이해만 하시면 상당히 간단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배선 방식은 이런 정전압 방식에 맞는 컨버터를 준비한 뒤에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물리면 일반 조명은 원래 점등이 되는 구조인데, 이 필립스 위즈 프로 컨트롤러인 브릿지박스 제품에 컨버터 출력과 브릿지박스 인풋을 연결하시고 출력 부분을 이 선 세 개를 극성에 맞춰서 배선을 해버리면 그 배선은 끝이 납니다. 결론은 일반 조명이 정전압 방식으로 될 경우에는 이렇게 연결되고 병렬로 점프, 점프 해서 조명을 연결한다라고 하면 이거를 추가한 뒤에 점프를 해버리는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그 배선 방식은 상당히 간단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와고 커넥터를 이용해서 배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이디 컨버터 출력 부분에 와고 커넥터를 연결해서 엘이디 드라이버의 인풋 쪽과 연결을 합니다. 자, 출력과 인풋 쪽에 극성에 맞춰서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출력 부분입니다. 어, 이 부분이 이제 IoT 통신을 하면서 신호를 전달받고 색온도와 디밍 제어를 할당시켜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와고 커넥터를 이용해서 이렇게 배선을 하면은 됩니다. 자, 여기에서 표시 내용을 보시면 V 플러스 그리고 cool white, warm white라고 나와 있는데, 마찬가지로 저희 제품들에는 이렇게 배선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자, 즉 플러스와 출력 플러스를 이렇게 연결하시고, 그리고 쿨 톤에 cool white 색상인 백색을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 남은 한 가닥 웜 톤을 이렇게 연결합니다. 어, 저는 이렇게 조명을 하나만 연결했지만 우리가 일반적인 다운라이트 전기 배선을 할 때 에이씨 이백이십 볼트 라인을 그 점프 점프 시키는 방식과 똑같이 여기에서 다운라이트를 점프 점프 시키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다운라이트 제품을 하나만 연결하는 게 아니라 이 드라이버 백팔십 와트 제품의 용량에 맞춰서 계산을 하시고 최대 스무 개 이상 또 등록이 가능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 다운라이트 하나가 칠 와트 제품이면 스무 개면 백사십 와트입니다. 그러니까 스무 개도 연결을 해도 전혀 문제없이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가 전원을 넣고 기기 등록하는 과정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점등이 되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해당 기기는 스마트 조명이기 때문에, 즉 색온도 전환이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하나의 색상만 나온다고 해서 정상 배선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또 제가 보여드리면 이렇게 켜고 껐을 때 색온도가 바뀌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런데 현재 만약에 정구색이다. 어, 이랬을 때 만약에 배선을 한쪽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광색 라인을 배선을 뺀다 했을 때 정상적으로 점등이 됩니다. 어, 결론은 두 가지 색온도 구간을 다 점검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위치를 이용해서 끄고 켜고 하면서 내가 제대로 전체 색온도 구간을 배선을 했는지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시면 나중에 작업이 다 끝나고 철수를 하셨는데 다시 배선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다시 이제 수리를 하러 오셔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점검을 한 뒤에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 이제 천장에 매입하면 더 이상은 이제 전기 작업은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기기를 등록을 하면 원격으로 조명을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인터넷이 없는 환경일 경우에는 어, 이런 방식으로 배선하게 되면 또 다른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리모컨들을 구매를 하셔서 어, 조명을 등록을 인터넷이 없는 장소에서도 해서 사용을 할 수는 있습니다. 자, 제가 전원을 켜고 온 버튼을 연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인터넷이 없더라도 기기가 등록이 됩니다. 끄기, 켜기. 그리고 조명의 색온도는 아이오티가 설정이 되지 않게 되면 색온도는 전구색과 주백색밖에 안 나오지만 이렇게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밝기 제어도 마찬가지로 가능합니다. 자, 조명을 다시 밝게 하고, 아, 그리고 필립스 위즈 프로 기반으로 이런 정전압 방식을 사용하게 되면 타 브랜드 제품들과는 다르게 어, 더 좋은 조건이 있습니다. 뭐냐면 타 브랜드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전구색 그리고 주광색은 밝기가 최대 밝기가 나오지만 주백색으로 갈 경우에는 조금은 어두워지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거는 정전압 방식의 특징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데, 이 필립스 위즈 프로 정전압 방식으로 사용을 하시게 될 경우에는 주백색 구간도 밝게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이런 정전압 방식을 이용해서 가성비 있게 시설을 구축을 하시는 것뿐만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허브 같은 그런 별도의 기기 없이 인터넷만 있으면은 IoT 설정을 이용해서 스마트싱스나 구글 등을 이용해서 제어도 하실 수가 있으시고, 인터넷이 없는 장소에서는 이 리모컨 하나를 준비하셔서 쉽게 등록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정전압 방식이 아닌 정전류 방식으로 일 대 일로 사용하는 통신 컨트롤러가 많이 있는 구성으로 하시게 되면 이 리모컨으로 인터넷이 없는 조건으로 등록을 하더라도 어떤 기기는 동작을 하고 어떤 기기는 동작을 안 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정전압 방식으로 이용하게 되면 이 조명을 육십 개를 쓴다 해도 이 컨트롤러가 세 개밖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기기가 등록되는 과정이 깔끔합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사용할 경우에는 리모컨으로 인터넷에 없는 조건으로도 쉽게 등록을 해서 이 세 개 정도는 문제없이 제어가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쉽게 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설명은 복잡할 수도 있겠지만 이 방식으로 설계를 하셔가지고 스마트 조명 시스템을 도입하시게 될 경우에는 상당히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량이 많은 경우에는 저희 에스알테크에서 더욱더 좋은 금액으로 제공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스마트 조명 시스템을 도입을 하시고 도전을 해보실 경우에는 저희 에스알테크로 문의를 꼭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